네, 그런 질문 많이 듣습니다. 환절기 일교차가 큰 계절, 추워졌다 더워졌다 우리 몸이 체온 조절하기가 좀 어려운 계절이죠. 면역이 떨어지기 쉽고 잠을 설치기 쉬운 그런 계절입니다. 이럴 때 비염 또 인후염 잘 오는데요. 비염의 특징은 환절기 때 계절적인 그 온도의 차이에 의해서는 재채기, 콧물, 코막힘 등의 삼 대 증상을 보이는 비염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코가 만약 막히게 되고 코 안이 정상적인 호흡과 온도 조절, 습도 조절 기능을 잘 못하게 되면 그 아래쪽에 있는 연결되어 있는 호흡기인 목은 덩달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. 따라서 환절기 알러지 비염 같은 것이 나타나게 되면 어, 목의 건조감, 그 이후 목의 자정작용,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투에 방어막이 깨지기 때문에 인두염, 후두염 등의 증상이 잘 오게 되고요. 심한 경우에는 알러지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에서 천식이 심화되는 등의 호흡기 전체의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성대 자체의 병이 생기는 거에서도 폴립 같은 것 잘 생길 수 있습니다. 폴립은 성대의 한쪽 혹은 양쪽에, 대부분 한쪽입니다만 혈관이 확장되거나 아니면 지나친 마찰에 의해서 살이 부종을 일으킬 때 혹 모양으로 생겨지는 질환인데요. 호흡기가 건조해지고 성대가 마른 상태에서 목을 <clears throat> 세게 가다듬게 되거나 아니면 같은 시간 이야기를 하더라도 성대 표면 점막의 마찰열이 증가하기 때문에 폴립 같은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어, 이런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급성으로 생긴 경우에는 침묵만 잘 하고 습도 조절을 잘 하게 되면 저절로 낫는 경우가 많지만 어, 이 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에는 이비인후과 전문의의 상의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